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국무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를 국빈 방문했습니다. 올해 초 UAE 국빈 방문에 이어 중동 빅3 국가와의 정상 외교를 완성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경제적으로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저와 동행한 130여 명의 경제사절단은 사우디와 카타르에서 총 202억 불 63개의 MOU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작년 말 사우디 아람코 왕세자의 방한 시 체결한 290억 불 MOU와 올해 초 UAE 국빈 방문 시에 발표된 300억 불 투자 약속을 합치면 792억 불, 약 107조 원 규모의 거대한 운동장을 우리 기업이 투자한다는 운동장으로 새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박수!
이런 대규모 수출과 수주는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통해 경제와 민생에 <clears throat> 활기를 불어넣을 것입니다. 사우디 아람코가 9조 3천억 원을 투자하여 울산에 추진 중인 샤인 프로젝트는 건설 시공 기간이 3년 반으로 예정되어 있는데 건설 현장에 근무하는 사람만 현재 1만 7천 명에 달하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물류, 또 개발, 생산 분야의 일자리 전후방 파급 효과는 계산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사우디에서 수주한 가스플랜트 사업은 설계, 엔지니어링, 기자재 생산과 해외 사업장 파견, 인력 수요를 모두 합치면 수천 수만 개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할 것입니다. 또 예를 들어 보면 카타르에서 수주한 LNG 선박은 한 척을 건조하는 데 약 1만 명의 전문 인력이 투입됩니다. 전후방 파급 효과를 따지면 일자리 창출 효과는 훨씬 더 클 것입니다. 이런 17척의 건조 계약이 이번 방한에 체결되었고 추가로 27척에 대한 본계약 협상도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올해 초 UAE 경제사절단에 참가해 MOU를 체결한 스마트팜 업체 대표 얘기가 1년도 되지 않아 자기 회사의 고용이 20% 늘었다고 합니다. 이번 중동 순방에서도 이런 스마트팜 관련 MOU가 4개 추가로 체결되었습니다. 우리 정부 들어서서 집중적인 투자가 이루어진 스마트팜은 수직 농업에 대한 수요가 무궁무진한 중동 지역에서 커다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만간 공식 계약과 또 신규 채용 소식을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튼튼한 에너지 안보는 경제와 산업의 기초입니다. 이번 순방을 통해 에너지 안보를 단단히 다졌습니다. 지난 1월 UAE와 400만 배럴 계약에 이어 이번에는 사우디와 530만 배럴의 원유 공동 비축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clears throat> 국제 원유 수급에 위기가 발생할 경우 우리가 비축 원유의 우선 구매권을 가지고 비축 기간 동안 우리의 비축 시설 대여료 수익도 얻을 수 있습니다. 중동의 산유국들은 포스트 오일 시대에 대비하여 경제사회 전반에 대개혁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됐어요.
정상들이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1년 6개월 됐는데 대통령 되자마자 제일 먼저 일본과의 관계를 완성을 합니다. 그 다음에 미국 가서 한미동맹을 완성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모든 돈이 중동에 다 있으니까 거기서 기름 팔아서, 그래서 경제적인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여러분 자세히 못 들어서 그러지만요, 전체 우리나라 국민 예산의 3분의 1을 확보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윤석열이가 잘했어요, 못했어요? 잘했지. 그러면 지금까지 1년 반 동안 해온 거에 업적을 비하면은 지금 지지율이 몇 프로 정도 가야 되겠어요? 90% 가 있어야지, 90%. 그런데 지지율이 35%밖에 안 돼요. 그리고 윤석열을 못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63%예요. 자, 왜 그러냐? 윤석열 대통령이 별짓을 다 해도 지금 이 구도는 안 바뀌어요. 왜 그러냐 하면 저쪽의 애들이 대통령 선거할 때에 이재명을 찍은 사람 1614만 표, 심상정을 찍은 80만 표, 더하면 몇 표야? 두 개 합하면 1614만 더하기 80만 얼마야? 4, 9, 6, 1. 이 구도가 그때 대통령 선거할 때 그쪽 구도가 저쪽 편은 한 사람도 안 변했어요. 왜? 거기는 이념으로 뭉쳐져 있기 때문에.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될 때 48%로 됐거든? 당선이? 우리는요, 콩가루 집안처럼 다 싸워가지고 48%가 35%로 내려가 있다고. 여기에 대한 책임을 누가 져야 되느냐? 국민의힘 정당이 져야 되는 거야. 국민의힘 정당 이 개새끼들이 이명박을 깜빵 보내고 박근혜를 탄핵시킨 그놈들이 다시 지금 정부를 잡았어요. 핵심이 누구냐? 장제원이야. 이 새끼들 믿었다가는요, 또 윤석열 또 탄핵되겠어. 그러면 이렇게 잘하고 장충체육관에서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아찔할 뻔했다. 응? 한번 틀어봐요. 윤석열은 이제 다 간파했어요. 왜? 대통령이 되면 모든 정보는 대통령한테 보고되니까. 첫째, 국정원, 기무사, 검찰, 그 다음에 경찰, 감사원 5대 정보기관이 실시간으로 대통령한테 보고 안 하면 바로 사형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 전체를 다 비밀을 알게 된 거야. 알고 나니까 하시는 말씀 들어보라고. 들어봐요. 소리 내서 들어. 다시.
정부를 담당해 보니까 우리가 지난 대선 때 힘을 합쳐서 국정 운영권을 가져오지 않았더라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됐겠나 하는 정말 아찔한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우리가 지난 대선 때 힘을 합쳐서 정권을 안 가져왔으면 나라가 어떻게 됐겠나. 아찔한 생각이 난다. 여기에 은유적으로 말을 해서 그렇지, 우리가 지난 대선 때 힘을 합쳐서 정권을 가져오지 않았으면 이 말은요, 광화문이 아니었으면 이 말이요. 대통령이 그 말까지는 할 수 없어서 이렇게 표현한 거야. 광화문이 없었으면 아찔할 뻔했다. 아찔할 뻔했다가 뭐야? 나라가 연방제로 북한으로 갔다 이거요. 대한민국 끝났다 이거요. 이걸 윤석열을 알게 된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런 연설을 하면 국민의힘 정당의 김기현 장로가 그 다음날 바로 후속 연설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설같이 더 불려서 대변인이 성명서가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그러면 김기현과 이 비례 대변인이 어떤 식의 성명서와 연설을 해야 되느냐? 이제 우리는 확실히 알았다. 뭐냐? 저 이재명을 찍은 1614만, 심상정을 찍은 80만 표는 이거는 반국가 세력이다. 반드시 당신들을 청소하겠다. 이렇게 대통령보다 더 센 연설을 풀어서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런데 김기현, 그 다음에 뒤에서 핵심을 잡고 있는 장제원이가 그런 짓 해요, 안 해요? 안 한다니까, 이 개새끼들이. 그러니까 대통령 지지율이 35%에 머무는 거야. 이번에 강서에서 선거한 거 한번 보라고요. 강서에서. 아니, 무슨 강서 구청장 선거에 와가지고 모든 당 전체 대표들이 뭐 다 동원돼 가지고 와서 심지어 안철수까지도 오고 뭐 다 와서 하는 말이 뭐 전세값을 낮춰주겠습니다. 개나발 같은 소리 하고 앉았어. 이미 저쪽을 찍기로 작정된 사람은 전세값이고 개나발이고 필요 없어. 이미 이념으로 딱 뭉쳐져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귀에는 아무것도 안 들려요. 이미 벌써 대통령 선거할 때 독이 올랐어. 이번엔 졌지만 다음은 반드시 끌어내린다. 이걸로 무장되어 있는 사람한테 무슨 뭐 전세값을 내려줘? 뭐 강서가 발전되면 뭐해? 그럴 것이 아니고 바로 윤석열의 이 통로를 가지고 쑤셔야 돼. 뭐냐? 니들은 반국가 세력이야. 더불어민주당하고는 앞으로 회의 필요 없어. 국회에서 거론 안 할 거야. 국회 문 닫어. 이렇게 나가야 싸움이 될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지금 내년도 4월 10일 날 총선을 놓고도 당연히 쟤들은 이념으로 뭉쳐져 있기 때문에 1614만 표 더하기 얼마야? 1600, 1700만 표. 1700만 표는요 그대로 붙여져 있어요. 지금 내년 총선에.
그런데 우리 광화문 세력이 하도 강하게 일어나서 8.15 집회 해지, 6월 6일 집회 해지, 그 다음에 10월 3일 날 또 해지 하니까 쟤들이 겁을 먹었어요. 겁을 먹어가지고 쟤들은요 감각이 빨라요. 내년에 4월 총선을 없애고 그 전에 나라를 때려 엎혀서 박근혜처럼 윤석열을 끌어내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D-Day를 잡았어요. 11월 11일로. 자, 보세요. 이거 보세요. 11월 11일 날 쟤들이 지금 광고를 띄우고 있어요. 이게 뭐냐? 총선 필요 없다 이거야. 총선 전에 국가를 엎어버리겠다 이거야. 여기에는 이번에 역대 이후로 민노총 120만 명, 한국노총 120만 명, 전교조, 더불어민주당, 좌파, 그 다음에 심상정 찍은 80만 표, 그 다음에 이재명을 찍은 1614만 표 전체가 다 뛰어나오려고 그래. 그런데 이걸 막을 힘이 있어 없어? 있어요? 그래서 경찰 간부가 연락 온 것도 아니고 경찰의 저 밑바닥에서 교통경찰 하는 사람, 이 사람이 나한테 신고가 들어왔어요. 목사님, 국가의 운명은 목사님 손에 달렸어요. 지금 쟤들이 11월 11일 날 북한을 때려 엎으려고 하는데 이거를 막을 힘은 목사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요, 경찰 간부가 온 게 아니고 교통경찰 제일 밑바닥에 있는 사람 중에 우파가 나한테 제보를 한 거야. 목사님, 정말로 연방제로 북한의 나라 넘겨줄 수 있습니까? 아? 안 되지 그랬더니, 그러면 목사님이 목사님 외에는 막을 힘이 없다 그거야. 그래서 우리도 지금 이미 조중동에 광고 4천만 원 주고 나갔어요. 11월 13일 날 광화문으로 총 출동을 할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윤석열을 찍은 1640만 표는, 40만 명은 광화문으로 다 나와야 돼. 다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우리 자유우파 지도자들, 자유마을 대표들은 와야 돼, 안 와야 돼? 혼자만 와야 돼? 한 사람이 100명씩 지금 빨리 조직해. 끝났어. 나라 끝났어요, 여러분. 내가 이런 협박을 해도 여러분이 내 협박에 잘 안 넘어와 보니까. 아이 참, 나 정말로. 나는 결과가 없는 일은 안 해요. 봐요. 내가 광화문 운동 안 했으면 대한민국이 존재해? 우리가 광화문 운동을 해서 나라를 연장시켰잖아. 이게 결과란 말이야, 결과. 난 결과 없는 일은 안 한다니까. 평택에서 우리가 개딸들 막았어, 안 막았어? 딱 결과를 만들어내잖아, 나는. 나는.